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보 첫 시간, 정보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생각나는 제목을 붙여보자 라고 되어 있죠. 일단 여기에는 작품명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능 정보 사회, 기술을 담고 사람을 품다, 이렇게 뭐 거창한 제목이 있는데 뭐 내가 생각하는 제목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제목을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선생님이 이 그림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할게요. 자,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는, 물론 선생님도 이 세대는 아니에요. 이 그림은 전화 교환국에 대한 그림이죠. 바로 전화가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교환원에 의해서 전화가 연결되는 그런 시대도 있었죠. 뭐 지금은 상상하기가 어려운 모습이지만요. 그리고 자, 이런 모습은 공중전화. 물론 지금도 공중전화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대전화를 쓰고 있기 때문에 거의 쓰진 않고 있죠. 이렇게 줄을 서서 전화를 하는 모습들. 그리고 옛날 그런 PC 모습들도 있고요. 그리고 접히는 디스플레이, 미래의 모습이죠. 물론 현재에도 개발이 되고 있긴 한데 이런 뭐 접히는 디스플레이를 가진 휴대전화, 뭐 이런 다양한 모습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보면서 그 IT 기술의 발전 모습을 다양한 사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정보 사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 단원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게 될 말은 바로 이 4차 산업혁명, 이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이 4차 산업혁명은 나라마다 부르는 그런 명칭이 다릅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AMI라고 부르고 독일과 중국에서는 인더스트리 4.0 뭐 이런 식으로 각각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죠. 하지만 당연히 내용은 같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4차 산업혁명이 무엇인지 간단히 한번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업혁명의 흐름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상식 수준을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1차 산업혁명. 자, 1차 산업혁명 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요? 떠오르는 게 없는 학생들은 이 그림을 보면 답이 있습니다. 바로 1차 산업혁명은 증기기관의 발명이죠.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인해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굉장히 무거운 기계를 뭐 들어 올리거나 아니면 무거운 기차를 움직인다던가 굉장히 다양한 방식의 활용이 돼서 이 증기기관의 발명을 바로 우리가 1차 산업혁명이다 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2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은 바로 골자는 대량 생산입니다. 대량 생산. 근데 이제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자동화 시설에서 뭔가 이루어지는 이 대량 생산, 이 대량 생산을 이야기하는데 3차 산업혁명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2차 산업혁명에 있는 그것이 정보기술, IT 기술과 결합해서 사람이 하던 일들을 기계가 해주는 이런 상황이 바로 3차 산업혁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 모습, 바로 4차 산업혁명의 시대인데 이 4차 산업혁명의 그림을 보니까 드론으로 우편도 나르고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과 사람이 바둑도 두고 뭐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 4차 산업혁명의 그 디테일한 이야기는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정보사회. 자, 정보사회란 무엇이냐? 바로 컴퓨터와 통신기술이 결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흔히들 접하는 그 정보 있죠. 그 정보가 몸값이 높아진 겁니다. 왜 몸값이 높아졌느냐? 정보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유통하는 능력이 획기적으로 증대되면서 정보의 가치가 높아졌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직업들도 나오고 물론 부작용도 있겠지만요. 이 정보의 몸값이 높아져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이 되는 이런 사회를 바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정보사회라고 한다. 그래서 이 정보의 수집, 생산, 가공, 저장하기 위해 정보과학의 지식과 기술을 활용하는 이러한 사회를 우리는 정보사회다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자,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제시해 줄게요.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천천히 한번 보기 바랍니다. 자, 1988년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대표적인 사건들, 그 흐름이 나와 있는 그림인데, 여러분들이 태어난 연도 가장 좀 관심 깊게 봐보면 2002년이죠. 2002년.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때 있었던 일은 무선 랜 통신 서비스가 상용화됐다. 지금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 있죠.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바로 2002년에 서비스 상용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보니까 휴대전화 가입자가 3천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말이 나오네요. 그래서 1인 1휴대전화 시대가 돌입이 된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태어났을 때 시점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04년은 집에서 프린터로 등본을 출력하는 시대가 됐고, 2005년 위성 DMB의 시대를 개막했다. 물론 DMB가 뭔지 아는 학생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지금은 좀 사장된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자동차에서 보는 TV, 이런 서비스가 바로 이 위성 DMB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유튜브 서비스가 공식으로 출시된 게 바로 2005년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시대의 흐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간단히 정리가 되어 있는 그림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정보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과학은 뭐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습니다. 일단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간단하느냐? 이걸 컴퓨터로 해결할 수 있을까? 예, 그게 바로 사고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크고 복잡한 문제를 작은 문제 집합으로 분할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비슷하게 그런 공통성을 파악하고 어떤 패턴이 있고 어떻게 하면 그런 불필요한 정보를 제거했을 때 좀 더 이것을 컴퓨터로 결과물을 내기가 좋을까, 뭐 이런 다양한 고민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는 정보과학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 정보과학의 사례들이 다양하게 뒤에서 제시되고 있으니까 이 사례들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정보과학 분야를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컴퓨터를 전공하게 된다면 대학교에서 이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뭐 데이터 통신, 뭐 데이터베이스, 뭐 프로그래밍 다 각각의 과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자료 구조, 컴퓨터 구조, 알고리즘, 소프트웨어 공학 뭐 이런 좀 디테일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지식 분야들이 융합이 돼서 지금의 정보과학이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사실 뭐 정보과학의 활용 분야는 뭐 끝이 없습니다. 뭐 여러분 집에서도 그리고 학교, 뭐 건설 현장, 뭐 농업, 금융, 뭐 각종 뭐 물류, 의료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활용이 되고 있는데 첫 번째로 나오고 있는 사례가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우리가 흔히들 AI라고 부르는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컴퓨터인데 지능이 있는 거죠. 판단하고 뭔가 생각하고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었던 그런 일이었지만 지금은 현실이 되어 있는 그런 인공지능의 사례들이 첫 번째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보면 컴퓨터와 같은 정보기기에 인간과 같은 수준의 지능을 구현하기 위해 연구하는 정보과학 분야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인공지능이라고 한다.
그래서 일단 인공지능의 시작은 인간의 행동을 모방하는 데부터 시작했겠죠. 그래서 인간 행동을 모방하는 분야에서부터 인간이 수행하는 지적인 일을 기계가 스스로 수행하는 분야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현재 인공지능 기술은 누구와 만나서 더 큰 시너지를 냈느냐? 바로 빅데이터. 그리고 엄청나게 빨라진 이런 컴퓨터 기술, 이 컴퓨팅 기술이 결합되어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뭐다? 인공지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되고 있는 것은 스마트 기기, 사물 인터넷입니다. 스마트 기기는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다 잘 알고 있겠죠. 태블릿 PC, 스마트폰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 그래서 네트워크 환경을 이용해 가지고 엄청나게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스마트 기기가 이제 소개가 되고 있고, 사물 인터넷. 여러분들이 IoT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더 익숙할 수도 있겠어요. 사물 인터넷은 주변 사물들이 센서와 유무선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유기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공유하고 상호작용하는 지능형 네트워크 기술 및 환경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요즘 새로 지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사물 인터넷이 시도가 되고 있죠. 전등을 켰다 껐다 하는 것들, 그리고 특정한 전원 콘센트를 on off 시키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보일러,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제 청소를 해야 되는데 밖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집에서 로봇 청소기가 돌아갈 수 있게 앱을 통해서 동작을 시키고 이런 것들이 다 사물 인터넷의 일종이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다음 소개되고 있는 것은 바로 웨어러블 컴퓨터입니다. 웨어러블 컴퓨터. 이 웨어러블 컴퓨터는 사실 시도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죠. 아직 크게 활성화가 되고 그러진 않았는데, 일단 옷이나 시계, 안경처럼 자유롭게 몸에 착용하고 다닐 수 있는 컴퓨터를 말하고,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건 스마트워치가 되겠죠. 스마트워치. 스마트워치 이런 것들이 다 바로 웨어러블 컴퓨터의 일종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웨어러블 컴퓨터의 핵심은 뭐냐? 어떻게 하면 소형화시킬까? 어떻게 하면 가볍게 만들까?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음성을 통해서 동작을 시키고, 또 어떤 행동, 손목에 차고 있는 스마트 시계가 손목을 들었을 때 시계가 보이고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이런 다양한 기술들이 적용이 되고 있고, 구글 글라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는지 모르겠는데 안경은 안경인데 좀 특별한 안경이에요. 그래서 그 구글 글라스를 통해서 보여지는 그런 화면을 구글이 판단해서 뭐 각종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보면 되고, 뭐 말하는 신발, 뭐 애플의 애플워치, 삼성의 갤럭시 기어, 뭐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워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웨어러블 컴퓨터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4차 산업혁명하면 빠질 수 없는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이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 자율주행 자동차의 경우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죠. 물론 국내 그 법과 약간 좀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뭐 다양한 시도들이 현실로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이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대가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상당 부분 지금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예를 들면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해가지고 뭐 악셀레이터를 밟지 않고도 가고 뭐 앞차 간격을 유지하고 차선을 지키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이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은 바로 헬스케어입니다. 헬스케어. 자, 헬스케어는 이제 가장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뭐냐? 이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있죠. 지금 이게 바로 뭐냐? 맥박수. 아마 이미 스마트워치를 쓰고 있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스마트워치를 차고 있으면 이제 하루 종일 나의 맥박수가 기록으로 남아서 뭐 몇 시에 내가 뭐 심박이 80이었는데 뭐 몇 시에는 심박이 120이었다가 뭐 이런 정보들 있죠. 이런 정보들을 다 얻을 수 있는데 이것도 다 이 헬스케어의 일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는 발전 속도가 이 헬스케어하고 관련해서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다고 해요. 예를 들면 뭐 심장 기능과 관련해서 심전도 있죠. 심전도. 이 심전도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이미 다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 스마트워치에. 그래서 이 충분히 담을 수 있는데 이게 또 그 의료 법적인 것들과 좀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서 아직 넣진 못하고 있지만 이미 기술적으로는 다 개발이 끝난 상태다라고 하는데, 아마 이런 규제가 이제 풀리고 하면은 앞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스마트워치의 발전이 어디까지 될지 선생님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신체에 부착된 기기가 개인의 건강 기능을 수시로 체크하여 언제 어디서나 건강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원격 의료 서비스가 가능해지겠죠. 바로 이 헬스케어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스마트홈 등 많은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다음으로 소개되고 있는 내용은 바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입니다. 말이 좀 비슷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도 있을 텐데 좀 쉽게 얘기하면 이 가상현실은 여러분들 그 VR이라고 하죠. VR. 이 고글 같은 걸 끼고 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가상현실이라고 하고, 증강현실은 여러분들 포켓몬고 있죠. 포켓몬고 뭐 그런 거. 컴퓨터로 제작된 데이터가 현실의 세계와 겹쳐 보이게 하는 기술, 대표적으로 포켓몬고 같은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단 4차 산업혁명에서 이것들이 가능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앞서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통신 기술인데 바로 이 5G. 기존 4G보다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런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것들이 진짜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가상현실은 컴퓨터를 사용하여 실제와 유사하지만 가상인 환경을 만들고 인간의 오감을 자극하여 공간적, 시간적 체험이 가능한 것이 바로 가상현실이다. 아마 여러분들 VR 같은 거 체험해본 사람들은 쉽게 이해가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증강현실은 컴퓨터로 제작된 데이터가 현실 세계와 겹쳐 보이게 하는 기술이고 가상현실보다 몰입도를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릴 수 있는데 잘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이 바로 바이오 공학입니다. 바이오 공학. 사실 이 부분의 경우도 지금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의외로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 법적인 규제하고 부딪히는 부분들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이 그 바이오 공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윤리적인 문제하고도 부딪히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이 바이오 공학에 대한 이야기는 생물의 유전자를 인위적으로 조작하고 생물 고유의 기능을 높이거나 개량하여 인류에게 필요한 물질이나 생물을 대량으로 생산해내는 기술을 우리가 이제 바이오 공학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법적인 규제가 어떻게 풀릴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게 누가 봐도 선의의 그런 목적으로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 뭐 지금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뭐 심장을 만들어내서 뭐 줄기세포를 통해서 심장이 필요한 사람, 지금은 심장을 이식하려고 하면 뇌사 상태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뭐 장기 기증을 하겠다라고 동의했을 때 뭐 공여자가 나타났을 때 이식하고 그랬지만 뭐 이런 게 발전이 되면 실제로 없는 심장을 만들어서 쓸 수도 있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겠죠. 아무튼 어떻게 보면 조금 무시무시한 일인데 이런 바이오 공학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발전이 될지 한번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전부 다 정보과학과 융합하여서 인간의 건강을 지능적으로 관리하는 데 활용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3D 프린팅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3D 프린팅의 기술이 앞으로 활용되는 그런 범위가 엄청납니다. 여러분들도 뭐 관심 있게 보는 학생들은 알 텐데 지금 이 기계 보이죠? 이 기계? 이게 바로 3D 프린터입니다. 3D 프린터. 그래서 한층 한층 재료를 쌓아 올려서 3차원의 사물을 만드는 적층 가공 기술. 적층이라는 게 쌓아 올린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뭐 미래 얘기가 아니라 이미 지금 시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선의의 목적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게 악용이 돼가지고 뭐 총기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된다든가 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그러기도 했는데, 어쨌든 이 3D 프린팅 기술도 앞으로 정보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사회, 정보 과학 그 발전에 한 축을 담당할 그런 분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물의 데이터 정보를 기반으로 매우 복잡한 3차원의 형상을 빠르고 용이하게 구현이 가능하고, 그리고 뭐 건설, 자동차, 항공우주, 방위산업, 의료기 뭐 이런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되고 있는 것은 바로 나노기술입니다. 자, 나노기술 10의 마이너스 9제곱 정밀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10의 마이너스 9제곱이면 10억 분의 1입니다. 10억 분의 1. 정말 엄청나죠. 10억 분의 1 수준의 정밀도를 요구하는 극미세 가공 과학 기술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이 나노 기술이라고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작게 만들까 그런 고민을 할 때, 뭐 가전제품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휴대전화가 벽돌만 했지만 지금은 굉장히 작아졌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바로 나노 기술의 그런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전제품, 섬유산업, 의약 등에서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나노 기술이고, 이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은 바로 스마트 나노 로봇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실제로도 많이 개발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로봇을 몸속에 넣어서 뭐 안 좋은 세포를 없앤다든가 뭐 그런 목적으로 쓰이는 이런 기술들, 뭐 꿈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신기하죠? 바로 나노 기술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 많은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뭐 이런 것들이 활용이 돼서 어떤 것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느냐, 뭐 유전체 분석, 개인별 유전자 특성을 분석하여 맞춤형 질병 치료를 하는 것들, 뭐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리고 뭐 스마트 임플란트, 생체공학 안구 등 신체 일부로 진화를 하고 있고, 3D 프린팅 아까 얘기했죠. 누구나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1인 제조 시대가 가능해졌고, 아까 우리가 사물 인터넷 얘기하면서 했었죠. 모든 전자제품의 자율 제어로 가사 노동에서 해방되는 이런 것들이 지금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능형 로봇, 청소, 요리, 육아, 간병 등에 특화된 감성형 가사 로봇 보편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인천공항 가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인천공항에서 지능형 로봇한테 뭐 길을 물어본다든가 뭐 그런 것들, 뭐 다양한 일들을 하더라고요. 선생님도 봤을 때 굉장히 신기했는데 이런 뭐 지능형 로봇, 그리고 이제 웨어러블 기술, 의료, 의류, 일체형 웨어러블 기술을 통해 초현실 가상체험 및 증강인간을 구현한다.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사고 없이 안전하게 주행하는 무인버스, 택시, 무인 물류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질 것이죠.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 이건 나중에 선생님이 좀 더 디테일한 얘기를 해줄 텐데, 금융산업을 포함한 서비스 전반에 고도의 안정성, 신뢰성을 제공하는 이런 기술들, 그리고 스마트 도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새로운 도시를 기획할 때 반드시 얘기가 될 텐데, 안전 관련된 거, 에너지 관련된 거, 뭐 교통, 오염 문제 이런 것들을 스스로 예측하고 해결할 수 있게 하는 도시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마트 도시라고 하고, 또 스마트 공장, 수요 예측과 맞춤형 생산으로 효율 극대화 및 불량을 최소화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정보과학기술의 활용 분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그런 정보과학 기술들이 있는데 그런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친 과학자들이 있어서 소개를 한번 해줄게요. 일단 첫 번째, 앨런 튜링. 앨런 튜링은 잠시 후에 다른 또 이야기로 한번 이야기를 해줄 텐데, 알고리즘이라는 거, 어떻게 어떤 순서 일을 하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계산 이론 이런 거를 튜링 머신을 통해 형식화한 사람이고, 우리가 이제 정보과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바로 앨런 튜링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이 튜링 테스트라는 것이 뭔지 한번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클로드 세넌. 자, 모든 숫자를 0, 1의 디지털로 표현할 수 있음을 증명해서, 지금 우리가 디지털이라고 말을 하면 0과 1로 표현할 수 있냐 없냐 뭐 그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 클로드 세넌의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이용한 디지털 회로 이론을 만들고 정보 이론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0과 1의 개념을 시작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폰 노이만.
기억장치에 명령어와 데이터를 저장하여 처리하는 프로그램 내장 방식의 컴퓨터를 고안했죠. 이제 우리가 embedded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도 나중에 하게 될 텐데 그때 선생님이 이 폰 노이만에 대한 이야기는 더 자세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컴퓨터가 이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야기를 나눴던 과학자들 있죠. 그 세 명의 과학자 중에 한 명을 조금 더 소개를 할게요. 그 앨런 튜링 얘기를 좀 더 해주려고 하는데, 이 앨런 튜링은 우리가 인공지능의 아버지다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이 분야에서는 유명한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우리는 튜링 테스트라는 거를 진행을 해요. 이 튜링 테스트가 무엇이냐? 얘가 기계가 인공지능을 갖췄나? 예, 판별하는 실험입니다. 여기 사람 보이나요? 이 사람은 뒤에 숨어 있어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A고 B라고 할 때 A와 B가 대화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걸 듣고 있는 사람은 A가 사람인지 B가 컴퓨터인지를 모르고 있어요, 지금. 대화를 하는데 이 듣고 있는 사람이 아, A가 사람이고 B가 컴퓨터입니다 라고 판단할 수 있으면 이 테스트는 실패예요. 이 사람이 A와 B의 대화를 들으면서 아, 도대체 누가 컴퓨터고 누가 사람이지? 못 알아들었을 때, 그 테스트를 통과했을 때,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는 인공지능을 가지고 있다 없다 판단하는 이런 실험을 바로 이 튜링 테스트다라고 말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오래전에 1950년에 영국의 앨런 튜링이 제안을 했고, 서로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 제3자가 인간과 컴퓨터를 대상으로 정해진 시간 안에 대화를 나누는 방식, 이 이야기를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게 뭐 몇 살의 지능을 가지고 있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준이 있어서 그런 기준을 통과해가지고 뭐 튜링 테스트를 통과했다 안 했다 뭐 이런 발표들도 나오고 했었는데, 뭐 이런 재밌는 실험을 고안해내기도 한 사람이 바로 이 앨런 튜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배웠었던 얘기 전체적으로 조금 되짚어 보면 어려운 내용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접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었기 때문에 어려운 내용은 없었는데, 여러분들의 그런 교양 수준을 쌓기 위해서라도 잘 기억을 하면서 한번 오늘 내용을 곱씹어 보기 바라고, 일단 오늘 우리가 배웠었던 정보과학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다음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